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5년 1월 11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3장 1절부터 보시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말씀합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죠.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습니다. 헐고 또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습니다. 슬퍼하기도 하고 춤추기도 합니다. 돌을 던져버리기도 하고 던졌던 걸 또 거둘 때도 있습니다. 안을 때가 있고 또 밀어낼 때도 있고요. 찾기도 하고 또 잃어버리기도 하고 지키기도 하고 버리기도 합니다. 찢기도 하고 꿰매기도 하고요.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고 또 사랑할 때가 있으며 또 사랑하다가 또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전쟁할 때가 있다가 또 평화로울 때가 있고요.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무슨 이익을 얻겠느냐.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셔서 애쓰게 하신 것을 보았는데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도 지으셨다는 것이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고 사람들에게는 영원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는 일의 시종 때를 사람에게 감추셔서 측량할 수가 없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죠. 이 때에는 다 하나님의 소관 안에 있기 때문에 미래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오늘날 지금 여기에서 기뻐하고 지금 여기에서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현명한 삶의 방식인 것이죠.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고 기뻐하고 선을 행하는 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지혜인 것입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게 이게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계속 현재 지금의 중요성을 또 강조하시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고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딱 정확하게 계획하신 대로 행하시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과 차별이 있는 모습으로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십니다. 우리가 다 뭐 새로 처음 하는 것 같지만 다 옛날에 사람 사는 데는 다 있었고 또 앞으로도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요. 늘 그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성령 외에는 누가 알겠느냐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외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령이 없으면요, 하나님을 제외한 사고를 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가 참 바보스럽게 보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이 성경 말씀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가르친 일, 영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만 분별이 가능하고 이해가 가능하죠. 육에 속한 사람은 성령의 일을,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들에게는 어리석게만 보입니다. 그래서 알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만 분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않습니다. 정확히는 신령한 자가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성령님이 판단하신 거죠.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주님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자로서 성령을 근심시켜 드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만사의 기한과 때를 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그러하오니 우리의 이 연약하고 부족한 한 줌도 안 되는 지혜를 의지하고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드리며 오늘 나에게 주신 삶을 소중히 여기고 기뻐하며 선을 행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이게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영의 세계를 늘 사모하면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아보고 섬기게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늘 성령의 사람이 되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요. 그런 마음으로 또 오늘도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